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사실 아직 잠에서 완전히 깬 건 아니고요. 어제 밤에 영상을 찍었는데 그게 너무 상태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다시 찍습니다. 제 근황을 알려드리자면 지난 12월 3일 학교에서 열리는 시국선언에 참가자로 발언을 했고 그 뒤로 인터뷰도 진행을 했어요. 근데 그날 밤 10시 25분 바로 비상계엄이 터집니다. 저는 그때 일을 하고 있던 중이었는데요. 갑자기 이제 친구들한테 연락이 오고 저랑 같이 사는 하우스메이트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괜찮냐고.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보니까 비상계엄이 터졌더라고요. 저는 지방에 거주하는 관계로 바로 국회로 달려갈 순 없었지만 이제 저와 같이 시국선언을 했던 친구들과 함께 앞으로 이 사태를 어떻게 헤쳐나갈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열리는 시위에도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학교와 총학생회에서도 뜻을 좀 모아서 여러 가지 시국선언문을 발표를 하거나 아니면 같이 행진을 하거나 하는 일이 있었더라고요. 저는 대자보까지만 쓰고 바로 일을 하러 갔는데 이제 학교에서부터 출발해서 시위 장소까지, 다른 일반 시민들도 참여하는 시위 장소까지 간 그 학생들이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 너무 고맙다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오늘 12시에 열리는 집회에도 또 참여를 할 예정이고, 그런 식으로 지금 인생이 정말 완전히 뒤집혀 버렸습니다. 사회학과를 다니긴 하지만 사회학도로서의 어떤 큰 역할을 했다고 보기엔 어려웠는데 지금에서야 조금씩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2016년, 어쩌면 저는 2016년 박근혜 퇴진 시위부터, 박근혜 그때는 하야 시위였나? 기억이 잘 나지 않네요. 탄핵 시위였다. 탄핵 시위. 탄핵 시위부터 2018년 혜화역에서 열린 불편한 용기 시위, 그리고 2024년 국회는 아니지만 이 지역에서 열리는 시위들에 참여를 하면서 그냥 저는 이렇게 태어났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국선언에서는 제 예술하는 친구들에게 제 예술하는 친구들과 저의 가족과 그리고 앞으로 저도 비정규직 예술 노동자가 될 예정이라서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고요. 그 기사, 아니, 그 선언문 전문을, 선언문이 아니죠. 발언문 전문을 어디엔가 올리고 싶은데 아직은 조금 올리기가 그런 상태여서 올려도 되는지를 잘 몰라서 일단은 네, 보류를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댓글로 공유를 할지도 모르겠네요. 아무튼 저는 어젯밤부터 좀 푹 쉬었고, 제가 사실 이제 급하게 나가다가 유리문에 이렇게 얼굴을 확 박았는데 치아가 좀 안 좋은 상태예요. 아프고요. 여긴 좀 덜 아픕니다. 여기도 좀 덜 아픈데 이쪽 이가 너무 아픈, 치아가 너무 아픈 상태여서 음식을 제대로 씹어넘기가 좀 어려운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앙 이쪽으로 물어서 먹을 수 있는데 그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치아가 좋은 복은 오복 중에 하나구나라는 걸 <laughs> 다시금 깨닫게 되었고요. 아유, 나라가 너무 어지러워요. 저는 그냥 일개 대학생이고 작은 교육사업을 하는 사람이고 아직은 신인이라는 말을 입에 붙일 수도 없는 예술가인데 이렇게 나라가 너무너무 어지러워서 사회운동을 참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네요. 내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었지 또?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저의 토끼 같은 학생들, 제가 사랑하고 아주 귀하게 여기는 저의 학생들에게 이런 사회를 물려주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사회에서 교육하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공교육 선생도 아니고 무슨 큰 뜻을 가지고 교육사업을 하는 것도 아니지만 적어도 저는 제 학생들을 사랑하고 그 아이들에게 민주주의 사회에서 그 아이들을 가르치고 싶어요. <laughs> 왜냐면 저도 그렇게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너무나도 당연한 요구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튼 그래서 얘기는 여기까지 마치고 저는 조금 더 잠을 자다가 시위에 참여를 하고 오늘 또 수업이 많거든요. 수업을 계속하고 그렇게 나가겠습니다. 저의 할 일을 뚜벅뚜벅 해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좀 할 수 있는 일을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저는 이만 안녕.